네, 반갑습니다. 런던 투자괴물입니다. 오늘은 이제 간단하게 7월 주식시장 전망이랑 임플란트 관련주, 이제 dental 쪽 관련주인 오스템임플란트 간단하게 알아보는 영상 올려보려고 지금 찍고 있는데, 일단 6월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코스피가 조금 약세를 보이고 코스닥이 조금 강세를 보이면서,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신용융자 잔고 같은 경우에도 10.7조 원으로 사상 최고치를 경신을 하고, 코스닥은 조금 코스닥에 비해서 미미한 상승이나 하락을 보여준 시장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7월달 같은 경우에는 이제 6월 말쯤부터 계속 말씀드렸었던 것처럼 게임주 그리고 바이오주가 하락이 좀 많이 나왔었었는데 그거를 다시 반등시키면서 상승세를 보여준 시장이었고, 코스닥이 상승을 하면서 이제 유가, 증권 시장과의 수익률 갭을 조금 축소를 하면서 코스닥이 대체적으로 시장이 좋았지 않나. 다만 이제 아까 말했던 것처럼 이제 게임이나 바이오 쪽에 수급이 강한 반면 이제 소외주들, 전기전자 그리고 반도체 쪽 이런 소외 섹터인 종목들은 조금 계속적으로 하락이 나온 종목들도 많고 상승을 하지 못하는 추세를 보여주고 있는데, 이렇게 계속 차별화돼서 종목별로 이제 차별화 강세가 이어지면서 관심 보지 못하는 섹터를 들고 계신 분들은 조금 힘든 장이 지속되고 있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7월 달에도 계속적으로 게임주나 바이오주는 계속적으로 관심을 가져봐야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게임주는 계속해서 카카오게임즈 계속 상승을 하고 있고, 펄어비스 같은 경우도 이제 계속적으로 상승을 할 거라고 보는데, 펄어비스는 이제 악재 같은 것도 딱히 없고 호재라고 하기에는 뭐하지만 계속적으로 게임도 검은 사막이 해외 진출을 하기도 했고, 붉은 사막이라든지 최근에 호재 같은 것도 꾸준히 나오면서 이 펄어비스의 주가도 계속적으로 상승을 하지 않을까 싶은데, 반면에 이제 모바일 게임 쪽도 상승이 좀 일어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엠게임이라든지 다른 게임주들도 충분히 상승이 나올 거다. 넷마블 쪽은 조금 애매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넷마블 쪽은 게임 쪽으로는 살짝 잘 안 움직이는 모습을 보여줘서 넷마블도 그래도 관심을 가져봐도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일단 이런 게임주 그리고 바이오주 바이오주는 이제 밑바닥을 계속적으로 경신을 하다가 다시 이제 상승이 가파르게 오르고 있는데, 제가 말씀드렸던 블로그에서 말씀드렸던 진원생명과학이라든지 한국파마라든지, 그리고 최근에는 또 이제 델타 바이러스 관련주들도 조금 오르고 있고, 최근에 이제 확진자가 계속적으로 증가를 하면서 이번 주말에도 조금 줄어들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지금 시간에도 계속 상승을 하고 있는 모습을 봐서는 바이오주도 지속적으로 움직일 가능성이 크지 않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에 따라서 이제 의료기기, 7월 달에는 조금 의료기기 관련주, 그리고 의료기기 쪽에서도 피부 쪽, 피부 미용 제가 다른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클래시스라든지 이런 종목들 한번 관심 가질 필요가 있고, 그리고 의료기기 쪽에서 또 이제 dental 쪽, dental 이제 치과, 구강 쪽 의료기기인 이제 오스템 임플란트라든지 덴티스, 덴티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오늘 가져온 종목은 오스템임플란트. 이 오스템임플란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중국이나 국내 시장 점유율 1위 기업으로 지속적으로 관심을 가질 필요가 있다고 저랑 같이 투자를 하시는 분들에게는 말을 했었고, 지금 들고 있는 종목 중에 하나고 좀 장기로 장투로 가져가고 있는 종목 중에 하나인데, 이 오스템임플란트 같은 경우에는 이제 글로벌 점유율 4위를 차지하고 있고, 국내와 중국에서는 아까 말했듯이 1위를 차지하고 있다. 이 국내 시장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임플란트 시장이 이제 친구도 이제 임플란트 쪽 회사를 다니고 있는데, 국내 시장은 약간 이제 포화 상태로 접어들어서 조금 성장률이 둔화하는 반면에 이런 중국이나 인도, 그리고 최근에는 러시아 쪽도 계속적으로 성장을 하고 있다고 하고, 중국 같은 경우에는 연 20% 이상의 성장을 보여주면서 아주 큰 성장률을 보여주고 있고, 중국 같은 경우에는 이제 구강 쪽 이제 질환, 구강 질환 발생률이 90% 이상이라고 해요. 중국 쪽이 구강 질환이 이렇게 90% 이상이 되면서 또 반면에 이제 치과 의사의 수는 부족하게 되면서 이런 치과 의사들이 수가 부족하다 보니까 신규 치과 의사들은 숙련도가 낮다 보니까 이런 dental 쪽, 디지털 장비 쪽에 대한 수요가 계속적으로 증가를 하면서 이 오스템 임플란트가 조금 수혜를 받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중국이나 아까 말했던 인도, 러시아 같은 신흥국 시장 같은 경우에는 피부 미용, 피부 미용에 이제 외모에 신경을 많이 쓰다 보니까 이런 구강 쪽에 대한 관심도 커지고 소비가 계속적으로 증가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는데, 이 오스템임플란트 같은 경우에는 이제 또 뭐 아까 말했던 것처럼 신규 치과 의사들에 대한 교육을 시키면서 이런 중국 쪽 시장의 1위 업체로 거듭나고 있다. 오스템임플란트 같은 경우에는 이제 국내 아이템의 뭐 60%가량을 해외에 수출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뭐 100% 수출 못하는 건 뭐 당연히 이제 천천히 진출을 해야 되니까 뭐 지금은 60% 진출을 하고 있는데 계속적으로 수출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최근에는 이제 뭐 제약이나 바이오 업체 쪽이랑 M&A를 하고 있다고 하고, M&A를 하면서 이제 올해 이 M&A에 대한 이제 뭐 가시적인 성과가 나올 거라는 얘기가 있는데, 이런 측면에서 봐도 조금 주가가 상승할 여력이 있지 않나 라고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 오스템임플란트 같은 경우 이제 뭐 인적 분할을 한다고 했었는데 최근에 취소를 하면서 뭐 인적 분할을 하려는 목적과는 다르게 이 오스템임플란트 같은 경우에 이제 빠르게 빠르게 성장을 하면서 뭐 20조, 뭐 2조 뭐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빠르게 성장을 하기 위해서는 지금 이렇게 인적 분할보다는 현재의 추세가 더 맞다고 생각을 해서 인적 분할을 취소한 모습. 그리고 이제 dental 사업 쪽에서도 오스템임플란트가 이제 디지털화, dental 쪽에 이제 디지털화가 되고 있는데, 이 오스템임플란트도 이 디지털에 맞춰서 계속적으로 사업을 주력하고 있는 모습. 그리고 하드웨어 쪽은 이 디지털화를 하면서 이 하드웨어 쪽을 강화를 이미 했지만 약간 지금은 소프트웨어 쪽은 조금 더 강화할 필요가 있다라고 말을 하는 걸로 봐서는 일단 기초가 튼튼한 기업이다 보니까 이렇게 사업 다각화를 하면서 사업을 넓혀가면서 꾸준히 성장을 하고 있고, 디지털화에 대해서도 아마 꾸준히 성장을 하면서 아마 수출 쪽으로도 계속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매출액도 전년 대비 뭐 22.3%, 영업이익도 25.2% 이렇게 증가한 모습도 보이고, 실적 성장도 지속될 것으로 보이면서 뭐 덴티스나 뭐 덴티움 이런 기업도 있지만 1등 기업인 오스템임플란트 쪽을 좀 더 보자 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주가 같은 경우에도 이제 저희가 여기에서 잡아놨었으니까 주가 같은 것 쪽에서도 이제 계속적으로 우상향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최근에 조금 상승을 더 많이 한 모습을 보이는데, 앞으로도 성장을 할 거라고 생각은 하고 있지만 일단 조금 최근에 조금 상승세가 가파라지면서 조금 조정이 올 수도 있다. 그리고 최근 주가도 최근 이제 코스닥 지수도 조금 하락세가 보이면서 조금 하락이 오면은 더 담아보고 싶은데, 지금은 아직 오스템 임플란트가 없다. 난 오스템 임플란트를 잡고 싶은데 없다 라고 하면은 지금 구간에서는 그냥 단기적으로 접근할 거면 단기적으로는 지금 이 구간에서 사도 되겠지만 굳이 추천은 드리지 않고 하반기에 이제 뭐 아무래도 주식에 대한 리스크가 있다 보니까 뭐 테이퍼링도 있고 여러 리스크가 있다 보니까 지금 진입하기보다는 만약에 조정이 온다, 코스닥 지수도 내려가면서 여러 기업들에 대한 조정이 오면은 한 9만원대에는 진입을 해보는 게 낫지 않나. 굳이 내려오지 않는다면은 뭐 다른 종목도 많은데 굳이 이걸 잡기보다는 한 9만원대의 조정이 오면은 그때서야부터 이제 추가 매수를 생각을 하면서 잡아보는 걸 추천하고, 만약에 조금 더 조정이 깊게 와서 8만원 이하로 내려간다 하면은 그냥 뭐 부담 없이 잡아도 되는 가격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장기적으로는 충분히 좋은 모멘텀을 보여줄 거라고 생각을 하고, 뭐 1, 2년 장기적으로 매수를 해봐도 좋을 거라고 생각하는 기업인 만큼 단기적으로 접근을 할 거면 리스크 관리를 하면서 안정적인 자리에서 투자를 하는 게 훨씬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 기업이고, 장기적으로 한번 보자. 저도 이 종목은 조금 장기적으로 보고 있고, 내려오면은 조금 더 불태워 또 좋은 종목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만큼 조금 장기적으로 봐도 좋을 기업이다. 단기적으로는 굳이 접근을 하지 말고 그냥 장기적으로 보자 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기업이니까 한번 관심이 있다면 이 임플란트 쪽, 그리고 이제 임플란트 쪽은 이제 고령화가 되면서 또 수혜를 받는 기업 중에 하나다 보니까 이 고령화 관련주로도 엮인 만큼 계속적으로 지속적으로 보면 좋을 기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조금 투자에 도움이 됐길 바라고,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